오늘은 다이소 발포 배수구 세정제를 갖고 왔어요. 문지를 필요가 없는 청소 마법이라는 문구에 끌렸네요. 테스트 전 배수구 상태부터 확인해봐야겠죠? 먼저 뚜껑, 뚜껑 뒤쪽 군데군데 까맣게 곰팡이 같은 게 보여요. 배수구 거름망도 꺼내봤어요. 음식물 찌꺼기는 미리 버렸습니다. 여기도 구석구석 묵은 때인지 곰팡이인지 까만 오염 자국이 많아요. 배수구 캡! 이건 정말 보여드리기가 너무 민망한데 세정제 테스트한다고 일부러 관리를 안 한 거예요. 양해해주세요. 죄송하지만 더럽습니다. 수세미로 한번 문질러 볼게요. 별로 나아진 게 없죠. 배수구 속은 이 정도 상태 기억해주세요. 발포 세정제를 뜯어보시면 속에 하얀 가루 사십 그램이 들어있어요. 매뉴얼대로 배수구에 물을 조금 흘려주고 세정제 가루를 전부 부어줍니다. 가루가 잘 퍼지도록 냉수 한 컵을 골고루 조금씩 부어주시면 돼요. 다섯 배 빠른 영상. 거품이 막 생기네요. 하얀 세정 거품이 배수구를 한가득 채웠습니다. 배수구 뚜껑도 깨끗해지라고 거품 속으로 살짝 덮어줍니다. 하얀 거품들 배수구 밑에서 기포가 조금씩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이 분 정도 지나면 거품은 사그라들어요. 녹지 않은 세정제가 보입니다. 뚜껑을 열어보면 거름망 속에는 아직 충분한 거품이 있지요. 묵은 때가 벗겨질 때까지 세 시간을 기다릴게요. 어떻게 됐을까요? 뚜껑은 깨끗해진 것 같고요. 거름망 안쪽도 깨끗하긴 한데 꺼내보니까 거름망 뒷면은 까만 얼룩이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어요. 거품에 특별한 압력이 가해지진 않으니까 거름망 뒷면까지는 거품이 잘 가지 않는 것 같아요. 배수구 속은 before, after 큰 차이를 못 느꼈어요. 배수구 캡은 겉에 까맣게 찌든 때는 조금 씻겨 나갔어요. 사실 싱크대 뚜껑이랑 배수구 청소할 때 묵은 때는 수세미나 솔로 일일이 문질러서 없애야 하는 게 제일 번거롭잖아요.
이 제품은 문지를 필요가 없다고 해서 은근히 기대했는데 기대에는 좀 못 미치네요. 보글보글 생긴 하얀 거품이 까만 곰팡이나 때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면 좋겠지만 늘 그렇지는 못해요. 원래 하던 것처럼 다시 문질러줘야 합니다. 문지르고 나서야 거름망에 광이 납니다. 이 제품은 삼천 원, 세 개가 들어있어서 한 개에 천 원이에요. 하지만 한번 부어놓으면 두세 시간 기다리는 것도 귀찮고 오염물을 또 문질러야 하고 다시 구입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배수구 세정제의 주성분은 이탄산 나트륨, 쉽게 말해 베이킹소다예요. 집에 쓰시던 베이킹소다가 있으면 배수구 세정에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세탁조 청소용 과탄산소다나 구연산을 함께 쓰셔도 돼요. 배수구 청소 끝! 다이소 리뷰왕이었습니다.